안녕하세요. 시월 삼일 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단군이 고조선을 건국했다고 기념하는 날로 하늘이 열린다는 뜻을 가진 개천절입니다. 오늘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하늘이 열려서 비가 내리는지 모르겠지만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우리들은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개천절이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는 성령 강림의 날로, 또 비가 오면 하나님께서 은혜의 단비를 내리시고 또 성령의 단비로 충만한 날로 우리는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은혜가 부어지는 개천절, 여러분께 이 말드라가 개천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힘차게 말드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마가복음 팔 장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일 절에 그 무렵에, 즉 그 즈음에 라는 뜻으로 시작하는데요. 이것은 앞선 칠 장에 있던 못 듣는 사람을 치유하는 이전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팔 장도 여전히 이방 땅에서 진행되고 있던 사건이라는 것이죠. 여기에 나오는 무리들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사흘을 지냈고 이제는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사흘 동안 어떻게 식사를 했는지 성경 안에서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삼 절에 보면 저희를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할 것이라는 언급을 보아서 이 사이에 계속 먹지 못했을 거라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굶주린 무리들을 보고 굶주려서 그냥 보내면 그들이 기진맥진해서 쓰러질 것 같다고 하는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 아마도 예수님은 이미 앞전에 오병이어를 경험한 제자들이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기대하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번에도 광야 어디에서 떡을 구해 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겠냐고 예수님께 반문하죠. 이와 같은 반응은 제자들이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했을 때와도 똑같습니다. 여전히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불신앙으로 가득했던 그들을 예수님이 다시 한번 먹이시고 깨닫게 하시는 이런 장면이 앞선 본문 칠 장의 수로보니게 여인과 못 듣는 사람의 믿음을 대조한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오늘 본문에서도 굶주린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고 하시며 긍휼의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광야에서 굶주린 이방인을 향한 목자의 마음입니다. 먼 길 마다하지 않고 달려온 그들, 육체와 영혼까지 허기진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었어요. 또한 집으로 돌아갈 기력조차 없을 정도로 온 힘을 다해 복음의 진리를 듣고 보고 경험한 이들을 향한 예수님의 자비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육적인 주림과 영적인 주림을 너무나 안타까워하세요. 이에 예수님께서는 일곱 개의 떡과 두 마리 물고기로 이방 지역에서 이방인을 위한 만찬을 베푸셨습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하나님 나라 잔치에 처음부터 제외되고 소외된 사람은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대상도 가리거나 따지지 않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마가복음의 독자들, 즉 이방인들이 이 기적 이야기를 들었을 때 느꼈을 감동과 환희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언약에서 소외된 줄 알았던 그들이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위한 이방 땅에서의 아름다운 생명 잔치를 여신 예수님, 이것이 진짜 기쁨의 복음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칠병이어 사건에서 남은 음식이 일곱 광주리라는 것을 통해 이 양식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것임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니 더는 의심도 시험도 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베푸신 귀한 천국의 만찬, 주님이 차려주시는 성만찬을 여러분 마음껏 향유하십시오. 더 나아가 이것이 우리들만의 잔치가 되지 않도록 가족과 이웃들을 모두 초청하는 그런 넉넉한 예수님의 마음 제자들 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제 벳새다로 오셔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이전 데가볼리에서 귀 먹고 말 더듬는 이 환자를 고치는 방식과 비슷하게 예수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자를 따로 데려가셔서 눈에 침을 뱉고 안수하여 고치십니다. 물론 이 보지 못하던 자 즉시 치유되지 않고 단계적으로 회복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는 암묵적으로 제자들이 단계적으로 천천히 깨닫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제자들의 영안이 어두워 캄캄하지만 그들은 점점 주님을 보게 될 것이고 주님을 따라가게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경험한 후 완전히 밝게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주님의 곁을 따르라 하시는 주님 말씀 잊지 않고 그 말씀을 먹으며 오늘도 힘차게 걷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오늘 본문은 마치 마가가 단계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을 보게 됐던 것과 같은 상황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마가도 처음부터 온전하고 또 복음으로 충만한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잘 보지 못하고 또 많은 상처가 있고 연약해서 포기하기도 했던 그가 이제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보게 되는 것을 통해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당시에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온전히 보게 되는 과정을 따를 수 있길 기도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걷는 이 길이 때로 굽어드는 수가 있고 안개가 가득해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을 마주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의로운 해가 뜨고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게 될 것을 잃지 마십시오. 아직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모태 신앙인 자나 처음부터 이방인이었던 자나 병자로 태어난 자나 그들 모두가 바로 예수님의 구원을 경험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함과 동시에 고난받는 메시아이자 부활하신 주님이심을 온전히 믿게 되는 그날까지 함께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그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하나님의 나라 펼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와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구원을 얻게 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기쁨으로 복음을 위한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늘 동행하시는 예수님께서 만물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삶의 크고 작은 굶주림과 보이지 않는 상황 앞에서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